2023년 12월 8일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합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유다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유다서 1장 21절 말씀. 유다서는 초대 교회에서 나타난 이단들의 그릇된 가르침에 대해 매우 강렬하고 준엄하게 책망하고 그들의 비극적 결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고는 성도들이 바른 교훈에 굳게 설 것을 권면하기 위함입니다. 유다서의 강한 메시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선택하며 또 무엇을 위해 싸워야 하는지를 일깨워줍니다. 성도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삶과 성령 충만과 신유와 축복과 천국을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깊이 알고 믿으며 성경 말씀을 연구할 때 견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으며 말씀과 함께 늘 깨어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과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정욕대로 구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를 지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그의 뜻을 따라 그를 기쁘시게 하며 말씀을 실천하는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삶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왜곡하는 이단에 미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서 예수님의 긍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를 지킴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날마다 예수님의 긍휼을 힘입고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쉬지 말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는 신앙생활을 계속함으로 다음 세대와 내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